안녕하세요, 트리오링크입니다. 타오바오 및 일육팔팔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중국 타오바오에서 아이디 하나만 잘 만들어 놓으면요, 이 타오바오 아이디를 통해서 티몰, 일육팔팔, 알리왕왕, 알리페이까지 모든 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타오바오 아이디를 잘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요새 그 타오바오 아이디를 잘못 만드시면 동결이 돼갖고 고생하는 경우가 많으십니다. 그래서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저희 트리오링크 배대지 사이트 들어오셔서요, 우측에 보시면 블로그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은 저희 트리오링크 블로그로 들어가시는데, 여기에 중국 무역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가 있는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타오바오 동결 없이 회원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포스팅대로 따라서 가입하시면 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타오바오 회원 가입하셨으면은 이제 주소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 트리오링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my page에 초보 이용 가이드가 있습니다. 이곳에 보시면 타오바오 주소 입력 방법이 있는데요. 대략적으로 살펴보면은 타오바오 로그인을 하시고 my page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나의 수취 주소를 클릭합니다. 그러시면 순서대로 성, 도시, 구, 도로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여기 있는 주소 정보, 상세 주소, 수취인 이름 이런 내용은 저희 트리오링크 배대지 사이트 가입하시면은 이제 로그인 하시고 조금만 마우스를 내리시면은 배송지 주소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위치, 상세 주소, 수취인, 우편번호, 연락처가 나오는데요. 이것을 복사를 하신 다음에 여기 순서에 맞게 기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저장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저희 타오바오에 고객님 배대지 수취인 정보가 입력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일육팔팔은 타오바오 연동 로그인이 되기 때문에 타오바오 로그인 한 다음에 일육팔팔에 들어가시면은 자동적으로 로그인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타오바오 및 일육팔팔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